웹툰 제작의 뼈대, 콘티란 무엇인가? 안녕하세요. 뉴캄웹툰 컴퍼니의 마스코트 뉴카미입니다. 오늘은 웹툰 제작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콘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콘티는 글로 된 시나리오의 구도, 배경, 인물 제스처, 레이아웃 등을 간략한 그림으로 표현하는 설계도입니다. 간단하게는 본격적인 작품 제작에 앞서 기초공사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뉴캄에서 작업한 콘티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웹툰은 최종 작업물이 이미지인 만큼 시나리오에서 미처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콘티 작업에서 많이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웹툰 콘티 작업 시에는 고객과의 피드백을 수시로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최대한 많은 부분을 확정하고 넘어가야 이후 작업에서의 수정이 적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객에게 넘기고 수시로 컨펌을 받아야 하므로 빠른 작업은 필수입니다. 대략적인 스케치 형태로 빠르게 그려내되 고객이 읽는데 문제가 없고 피드백을 줄 수 있도록 세세한 부분까지 그려내야 합니다. 콘티가 부실하면 이야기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고 고객의 피드백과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콘티를 잘 그려낸다 해도 콘티를 제대로 컨펌 받지 못하면 웹툰이 완성됐을 때 또다시 수정이 들어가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확실한 콘티 컨펌 또한 중요합니다. 콘티는 길잡이와 같아서 제대로 방향을 잡지 못하면 반복적으로 헤매게 되기 때문입니다. 함께 콘티 작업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신가요? 콘티 제작은 좋은 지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지도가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완성도 높은 제작물을 위해 콘티 작업은 필수입니다. 뉴카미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